관찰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요란 찬란하게 술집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인들이 일주일 동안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앞을 지나가야 되는데 이게 영 은혜스럽지 않잖아요. 마음이 불편하고, 야, 하필 왜 많은 것 중에서 술집이 교회 옆으로 들어왔나? 그런 생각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신경이 좀 많이 쓰인 게 아니지요. 그런데 몇 개월이 지나서 보니까 옆에 있던 정말 신경을 거슬렸던 그 술집이 망해가지고 술집의 영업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어진 겁니다. 교인들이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이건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러면서 교인들이 기뻐했습니다. 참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그 술집 주인이 자기 술집이 옆에 있는 교회 교인들이 기도해가지고 술집이 망했다. 억측도 이런 억측이 없는 거지요. 그래가지고 이 교회를 고소를 했습니다. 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리한 이제 법정 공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술집 주인은 분명하다고, 확실하다고, 교회 교인들이 기도해가지고 우리 술집이 망한 거다. 그러니까 손해배상을 교회가 해야 된다. 교회는 절대 우리는 그거 한 일 없다. 우리는 전혀 그렇게 의도한 것도 없고 그렇게 우리가 액션을 취한 것도 없다. 따라서 우리는 아무런 잘못도 없고 손해배상을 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서 서로 맞선 겁니다. 근데 이게 확실한 증거가 있고 물증이 있어야지 재판이 끝날 거 아닙니까? 서로 그냥 변호사끼리 논쟁하고 기다 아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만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최종적인 판결이 판사로부터 나오게 되었는데 판사가 아주 짤막한 몇 마디로 이 판결을 마치더랍니다. 그런 내용은 이런 겁니다. 술집 주인 믿음 있음, 교회 믿음 없음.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들이지요. 그렇습니다. 술집 주인은 분명히 교회 때문에 교회가 기도해서 성도들이 기도해서 자기 술집이 망했다고 하는 믿음이 있었고요. 이 교인들은 어떻습니까? 교인들은 그만한 믿음은 갖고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비록 우스개 유머이고 회자되는 그런 이야기지만은 오늘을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참 많은 내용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참된 신앙, 살아있는 믿음, 역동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회적으로 우리 가운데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내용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내용의 연장선상 가운데 있습니다. 변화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원래 가지셨던 영광스러운 모습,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것을 제자들이 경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그 광경이 좋았던지, 얼마나 그 모습이 은혜로웠던지 베드로가 불쑥 나서갖고 말하지 않습니까? 선생님, 여기 있는 게 좋습니다. 저기 문제 많은 세상, 골치 아픈 세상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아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초막셋을 짓고 여기서 그냥 살지요, 그냥. 그랬습니다. 근데 결론은 그 산에서 이제 제자들과 예수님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작은 산에서 내려온 그 예수님의 모습과 산 밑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같이 교차되면서 사건을 얘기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님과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지요. 변화산의 영광과 은혜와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거기 있는 게 사실 좋지요. 그냥 은혜 받고 거기 눌러 앉아가지고 그냥 그 신비로운 체험 계속하면은 그거보다 더 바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그게 아니라고 내려가야 된다고 산 밑으로 내려오십니다. 이걸 통해서 그냥 어차피 내려가야 되니까 내려간다, 그렇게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과 체험을 체험했다고 한다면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 밑에 내려간 것처럼 우리 역시 또한 은혜 받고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들을 체험했다고 하면은 삶의 현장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려가신 것처럼 생활 속으로 내려가야 되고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삶의 그 모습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삶 속에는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여기 지금 보여주는 것처럼 예수님이 내려왔을 때 문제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요, 삶의 한복판에는 얼마나 큰 문제들이 소용돌이 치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듭니까? 하지만 그것을 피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 삶의 현장을 갖다가 회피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으면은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세상 속으로 문제 많은 삶의 현장으로 간 것처럼 내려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문제와 우리가 직면해야 되고 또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을 우리의 받은 은혜, 우리가 체험한 그 체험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더불어 세워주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 밑은 곳으로, 더 깊은 곳으로 이 기독교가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보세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를 뒤로 한 채 낮고 낮은 세상으로 내려오셨잖아요. 육신의 몸을 입고 내려오셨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고통의 현장 가운데 예수님이 들어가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방관자가 아니라 그냥 침묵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그 삶 속에서 어려운 문제들을 당하는 사람들과 어떻게 했습니까? 함께 더불어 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을 싸매주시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그들에게 용기와 새로운 삶의 희망을 던져주시잖아요. 이게 오늘 기독교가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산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무슨 문제가 생겼습니까? 내려와서 보니까 14절 말씀에 큰 무리가 둘렀고 서기관들이 제자들과 함께 변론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뭐 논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뭔가 일이 좀 제대로 안 풀리는 상황이죠. 예수님이 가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인 걸 알아보고 반갑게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지 않습니까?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니까 무리 중에 하나가 뭐라고 말합니까? 선생님, 벙어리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이 능히 고치지 못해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지금 난감합니까? 예수님을 따라갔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 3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9명이 그 현장 가운데 있었는데 벙어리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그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데리고 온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애절하겠습니까? 이 똑같은 내용이요, 마태복음 17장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9장에도 나와요. 근데 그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은요, 이 아들은 외아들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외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은 이 아버지의 심정이라는 것이 하루하루 그 아들을 보면서 속이 타들어가는 심정 아니겠습니까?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을 고치기 위해 안 해본 일이 사실 뭐가 있겠습니까? 아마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해봤을 거지요. 근데 아들은 치유되지 아니하고 점점 병세는 심각해지는 그것을 지금 보면서 마지막 희망이라고 생각하는 이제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는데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제자들이 어떻게 뭐 고쳐본다고 막 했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상황 가운데 맞닥뜨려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은요, 17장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 귀신에게 붙잡혀가지고 제정신이 아닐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는 위험천만한 거죠. 여기 보니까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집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는 불 속에도 막 뛰어든다는 겁니다. 들어가면은 죽는 것을 모르고요, 물 속에도 막 그냥 자기가 뛰어든다는 겁니다. 죽을라 그러는 거지요. 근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그렇게 이 아이를 갖다가 장악해가지고 이 아이를 갖다가 위험천만한 상황, 죽음의 상황으로 끌고 가는 그 상황이 계속 전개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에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안 계시고 제자들이 있는 힘을 다했지만 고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제자들이요, 오늘 본문에 나오기 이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둘씩 둘씩 짝을 지어가지고 선교 여행을 떠나게 만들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슨 능력을 주셨습니까? 귀신의 능력을 제어하고 병자를 고치고 하나님의 권능을 그들 가운데 부어서 선교 여행을 떠나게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제자들이 와서 보고한 내용을 보니까 흥분된 내용을 보고합니다. 아, 주님, 우리가 선교여행 떠났는데 전도할 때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가 귀신들을 향해서 주님 말씀하신 대로 선포했더니 그 귀신이 사람에게서 떠납니다. 이런 일은 내가 했지만 정말 흥분되고 정말 감동 어린 그러한 장면이었습니다. 우리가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니까요, 질병이 떠나고 회복되는 역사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고 실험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문제가 떠나고 그들의 삶 가운데 희망의 빗줄기가 비치는 걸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흥분되게 보고한 내용들이 있었거든요. 이게 얼마 전 일이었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왜 귀신 들린 이 벙어리가 되고 다른 성경 보니까 간질이 들려가지고 고통당하는 그 아이를 아버지가 데리고 왔는데 왜 고치지 못했을까요? 이것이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크리스찬들과 그리고 교회를 향한 메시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뭡니까? 외형적인 모습은 하나님을 믿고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라고 교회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그것 빼놓으면 세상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교회는 세상에 없는 게 있잖아요. 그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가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그 놀라운 역사들이 교회 가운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제자들이 어떻습니까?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고치지를 못하고 그들이 부끄러움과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모습 속에 오늘 교회들의 모습이 있고 성도들의 모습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외형적인 모습은 제자입니다. 근데 뭐가 없는 겁니까? 주님을 믿는 그 능력의 실제가 제자들에게는 지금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미국에도 교회가 많고 한국에도 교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외국 그 목사님인데 밤에 인천공항을 이렇게 착륙하려고 비행기를 타고 쭉 내려가는데 아주 인상 깊은 모습을 봤대요. 그게 밤에 불빛들이 휘황찬란하게 막 비춰지는 그 모습 속에서 왜 그렇게 빨간 게 많은지, 뭡니까? 십자가의 숲인 거죠. 교회마다 십자가를 높이 세워놓고 밤에는 그게 빨간 불로 교회인 것을 갖다가 사람들에게 알려주는데 그게 너무나 자기는 인상 깊었다는 겁니다. 야, 교회가 참 많기는 많구나. 근데 많기는 많지만 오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하나님을 믿는 능력의 권세를 갖고 행하고 있고 삶 속에서 열매를 맺고 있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과 오늘 이 시대의 교회를 두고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닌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이런 능력이 있어야 하지요. 이런 권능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실제 능력과 역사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 질문을 하지요. 다시 한번 여러분 질문합니다. 기도하면은 역사와 능력과 응답이 나타나는 게 당연합니까? 아니면 이상한 겁니까? 어떤 겁니까? 당연하지요. 그렇지요? 근데 그 당연한 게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아, 그 얘기는 맞는데 왜 아닐까 이거는? 아, 그렇지요. 제자들은 이전에는 능력을 행했습니다. 기적을 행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문제를 해결하고요. 병자들을 고치는 이 영적인 권세들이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왜 그들은 지금 이렇게 부끄러운 가운데 있고 그리고 당황스러운 상황을 직면하게 되는 걸까요? 여러분, 어제 은혜 받았다고 어제 능력이 충만했다고 오늘도 충만한 게 아닙니다. 오늘은요, 오늘을 살기 위한 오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을 살고 삶의 현장 가운데서 맞닥뜨리는 악한 영들과의 영적인 전쟁과 그리고 어렵게 얽혀있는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능력들과 힘이 오늘은 또 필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어제 내가 능력을 받아가지고 문제를 해결했다고 해서 오늘도 자동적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 그런 간단한 예를 드렸는데, 여러분 어저께 저녁에 저녁을 드셨지요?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예, 맛있게 드셨지 않습니까? <laughs> 대개 한국 사람들은 아침, 점심은 설렁설렁 먹어도 저녁은 잘 먹어야 된다. 저녁은 참 잘 먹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오늘 저녁에 여러분 저녁을 또 드실 겁니까? 안 드실 겁니까? 이렇게 말하면 또 안 먹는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내가 물어보죠. 그러면 내일 모레는 저녁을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laughs> 네, 또 있으면 또 그 다음 날도 내가 물어봅니다. <laughs> 먹습니다. 왜 먹어야 될까요? 여러분, 어저께 잘 먹었다고 오늘 안 먹어도 괜찮고 내일 안 먹어도 괜찮고 모레 안 먹어도 괜찮고 그게 아니잖아요. 매일매일을 살기 위해서 영양분을 공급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음식들을 섭취해야 그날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영적인 원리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만찬과 같은 진수성찬의 능력을 행했습니다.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난 다음에도 그 능력이 그대로 나타나고, 그리고 그때의 그 영광스러움과 그때의 그 하나님의 역사가 그대로 재현된다라고 하는 보장은 영적인 세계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다는 겁니다. 새날의 은혜는 새롭게 받아야 되고, 오늘을 살 수 있는 영적인 권세는 또 하늘로부터 공급받을 때 오늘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개척교회를 했어요. 근데 개척교회 하면서 아주 큰 문제가 생겨가지고 한국에 이름만 대면 아는 이제 원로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한테 자문을 구한 내용을 이 원로 목사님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용이 즉슨 뭐냐면은 교회를 개척해갖고 사람들이 이제 모아지는 중이었습니다. 부흥되는 중이었어요. 그러니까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설교를 막 하고 있는데 중간에서 어떤 한 남자분이 갑자기 발광을 한 거예요. 귀신이 들려가지고 그 귀신이 이제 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설교가 완전히 이게 이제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고 아수라장이 된 거죠. 그러면은 옆에 있는 집사님이든지 아니면 옆에 있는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그분 좀 이렇게 잘 케어해가지고 밖으로 데려가시면은 내가 설교 끝나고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기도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매끄럽게 일이 진행되잖아요. 근데 이 목사님이 갑자기 뭐가 들었는지 설교를 딱 접더니 그 발광하는 남자에게로 뚜벅뚜벅 걸어오신 거예요.
교인들이 이제 뭐 할까 궁금하잖아요. 근데 목사님이 담대하게 귀신 들린 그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외쳤냐면은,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아주 담대한 선포를 아주 멋있게 했습니다. 그쯤 되면은 귀신이 떠나가줘야죠. 근데 귀신이 떠나가지 않고 그대로 발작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더 세게 한 번 더 했대요. 근데 꼼짝도 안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조금 당황스럽고 주춤하지요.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나가야 되는데 이게 그래야 멋있고 해피엔딩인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 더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졌는데, 이 귀신 들린 남자가 갑자기 그냥 이 목사님을 향해서 앞 달려오더니 멱살을 갖다가 콱 잡더라는 겁니다. 그러더니 넥타이를 잡고 막 흔들더라는 거예요. 야, 너 뭐냐 그러면서 그냥. 그러니까 <laughs> 이 목사님의 체면이 뭐가 되겠습니까, 이게. 졸지에, 응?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행한다고 그냥 기대만 만발해갖고 갔는데 완전히 이거 창피도 이런 재피가 없는 거 아닙니까? 쥐구멍 있으면 들어갈 만한 그런 내용이죠. 그래가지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 그냥 웅성웅성하면서 끝났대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얼마나 이게 부끄럽겠습니까? 심각한 상황 아닙니까, 이게. 우리 교회도 아마 그런 문제 생기면 여러분들이 아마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 <laughs> 야, 우리 재직회를 하고 공동회를 해야겠다, 이거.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이 심각한 나머지 원로 목사님한테 이럴 때 어떻게 됩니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초지종을 다 들어본 이 목사님이 이렇게 자문을 했답니다. 야, 어떻게 하긴 뭐 어떻게 하냐. 사표내라. 사표내야지 그렇게 해가지고 목회하겠냐. 응? 귀신도 못 쫓고 귀신도 못 알아보는 목사가 어떻게 목회하냐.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랑 어린 마음으로 이렇게 권면했답니다. 야, 너 지금부터 며칠이든지 아니면은 뭐 언제까지인지 모르지만은 작정하고 금식해라. 그리고 작정기도해라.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권능을 힘입어 갖고 그 귀신 쫓아내야만 네가 목회 온전하게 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럽니다. 맞는 이야기죠. 만약에 여러분 우리 교회에 그런 일이 생겼으면 이것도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교회는 그런 문제가 안 생겨요. 나는 그런 일이 좀 생겼으면 좋겠거든요. 귀신이 좀 왔으면 좋겠어, 나는 좀. 그래서 영적으로 좀 이렇게 한번 붙어봤으면 좋겠는데, 아니, 농담이 아니에요. 내가 기도할 때마다 그거 놓고 기도한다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뭐 그냥 우리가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능력과 권세와 실제와 응답과 역사를 위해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매일 기도한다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런 담대함도 있고요. 근데 귀신이 안 와. 왜 안 오는지, 왜 안 올까요, 여러분?
왜 안 올까요? 귀신이 무서워서 안 온다고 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면은 <laughs> 창피당하고 쫓겨나가니까. 제가 농담으로 드리는 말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이것이 마치 뭐와 똑같냐면요, 기도하는 자체가 어렵고 힘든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고 성도라고 한다면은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권세가 임하여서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로 얽혀있는 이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 문제들을 우리가 무엇으로 이기겠습니까? 기도할 때 믿음의 담대함이 생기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내 안에 은혜가 젖어 들어와야지 그것들을 내가 이기면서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은 승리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험한 세상을 어떻게 이기며 나갈 수 있겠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은 뭡니까? 바로 오늘의 기도, 오늘의 능력, 오늘의 은혜, 오늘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말씀만 더 드리고 마치지요. 여러분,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윌리엄 캐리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이 그 인도에서 선교해가지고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었던 선교사님인데, 근데 이 미얀마에서 선교하시는 미국의 아도니람 저드슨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있는데, 이 윌리엄 캐리 이분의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내가 만나봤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기회가 돼가지고 1812년에 만났답니다. 이렇게 만나가지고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이 캐리 선교사님이 내가 어떻게 선교했는가 쭉 이렇게 들어보니까 너무나 감동적인 거예요. 너무나 어려움들이 많은 거예요. 자기도 선교하면서 어려움 많지만 자기는 뭐 명함도 내밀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 선교에 어려움이 많은 겁니다. 죽음의 위험도 많았고요. 그 다음에 뭐 박해도 많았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참 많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 고개가 숙여지고 감동도 받고, 그래서 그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한테 물어봤대요. 선교사님, 그렇게 힘드셨는데 어떻게 견디시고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어떻게 사역을 감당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이 캐리 선교사님이 웃으면서 이 저드슨 선교사님을 이끌고 뒤뜰로 가더랍니다. 정원이 있고 정원 저 한 구석으로 데리고 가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여기가 바로 나의 예배 장소이자 기도와 묵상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없었다면 나는 계속해서 닥쳐온 고난을 이겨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는 매일 새벽 5시마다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밥을 먹고 나서 손에 성경을 들고 다시 이 자리로 옵니다. 그렇습니다. 그 영적인 원동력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 기도에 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말미에 제자들이 질문합니다. 선생님, 우리는 왜 이 능력을 행하지 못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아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제자들을 향하신 승리의 원천이며 비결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가 아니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 많은 세상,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기다리고 있는 그 삶의 현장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펼쳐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선포할 수 있는 그 능력의 원천은 과연 어디에 있냐는 거지요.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에 나오시면 나오세요. 제가 초청합니다. 혹여 새벽 예배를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있거들랑요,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오늘을 살 수 있는 하늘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늘의 은혜를 내 심령 가운데 공급해 주옵소서. 성령의 임재하심과 충만함이 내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의 능력 가지고 승리하게 하시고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증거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승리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다 함께 일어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있어야 합니다. 사랑에 매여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함으로 임하게 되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